마포구 홍대 근처에서 치킨집을 운영하시는 박재희 사장님. 코로나가 한창이던 이천이십 년 어느 날이었습니다. 코로나로 손님이 줄어 장사가 너무 안 되다 못해 파리만 날리던 그날, 치킨집 사장님은 허탈한 마음에 밖에 나와서 밤하늘을 쳐다보고 계셨습니다. 임대료는 어떻게 하나? 당장 내일 요리할 재료 살 돈도 없는데. 사장님은 당시 정말 다음날 팔 맥주 정도만 구입하실 돈밖에는 없었다고 합니다. 그때 사장님의 눈에 들어온 형제 두 명. 형은 열일곱 살 고등학생이었고 동생은 열 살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동생은 주변의 간판들을 보며 치킨, 치킨 소리를 치고 있었고 형은 아무런 말도 없이 주먹만 꽉 쥐고 있었습니다. 순간적으로 대략적인 상황을 짐작한 사장님은 형제를 불렀습니다. 사정은 이랬습니다. 어릴 때 부모님이 모두 돌아가신 까닭에 형제는 몸이 편치 않으신 할머니와 함께 살고 있었습니다. 할머니께서 허드렛 일을 해서 형제를 먹여 살리던 와중에 코로나로 일이 끊기게 되어 형제는 좋은 음식을 먹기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그날은 동생이 치킨을 먹고 싶다고 형을 너무 졸라 형은 그나마 자기가 가지고 있는 오천 원을 들고 치킨 가게가 있는 거리로 나섰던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오천 원어치 치킨을 파는 곳이 있을 리는 만무했고 형제는 사장님의 가게까지 흘러들어오게 된 것이었습니다. 사장님은 형제를 가게 안으로 들어오라고 했습니다. 어차피 손님도 없었기에 편안하고 쾌적하게 아이들을 먹이고 싶어서였습니다. 그리고 메뉴도 주지 않았습니다. 혹시라도 아이들이 제일 싼 것을 고를까 봐서였습니다. 그리고 사장님은 가게에서 가장 좋은 메뉴를 아이들에게 대접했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을 떠나보내는 길에 또 배고프면 언제든지 들러라. 얼마든지 더 줄 수 있으니까 라고 말했습니다. 나이가 좀 있었던 형은 염치 때문에 발길을 끊었습니다만 아직 어려 철이 없었던 동생은 그 이후에도 몇 번을 더 혼자 사장님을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사장님은 그런 동생에게 그때마다 배불리 먹을 수 있게 치킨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사장님의 눈에 동생의 머리가 너무 길다는 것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마침 그날은 사장님 본인이 미용실에서 머리를 깎은 날이었습니다. 그래서 사장님은 아이를 데리고 미용실로 가 자기가 비용을 낼 테니 머리를 깎아달라고 요청했습니다. 놀랍게도 미용실 사장님도 사정을 듣고는 돈을 받지 않고 머리를 깎아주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날 이후로 동생의 발길도 끊겼습니다. 아마도 짧아진 동생의 머리를 보고 자초지종을 물은 형이 사정을 알게 되었고 사장님에게 부담을 주기 싫어 동생을 다시는 치킨집에 가지 못하게 했을 것입니다. 그렇게 시간은 흘러 일 년 뒤 사장님은 치킨 가맹점 본사의 연락을 받게 되었습니다. 부산에 있는 본사에 한 장의 편지가 도착했다는 것이었습니다. 바로 그때 찾아온 형제 중 형이 사장님에게 쓴 감사 편지였습니다. 편지에는 사장님에 대한 감사함과 더불어 열심히 살아서 나중에 사장님처럼 어려운 사람을 도와줄 수 있는 멋진 사람으로 성장하겠다는 약속이 쓰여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소식이 언론에 소개되었습니다. 뉴스가 나간 다음날, 여느 날처럼 손님은 없지만 힘겨운 장사를 어떻게든 이어나가야 했기에 가게 문을 연 사장님. 갑자기 주문 전화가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주문들은 가까운 곳에서 온 것들이 아니라 배달을 하러 가기 어려운 곳에서 온 것들이었습니다. 주문 요청에는 치킨을 퀵서비스 택배로 보내주면 비용은 알아서 낼 테니 보내달라고 되어 있었고, 또 어떤 것들은 거리가 너무 멀어 치킨을 보내실 수도 없고 받으러 갈 수도 없으니 그냥 요리를 만들지 마시라라고 요청사항이 쓰여 있었습니다. 심지어 수백 킬로미터 밖 부산과 거제도에서 온 주문도 있었습니다. 모두 사연을 듣고 사장님을 응원하기 위한 사람들의 응원이었습니다. 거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가게를 직접 찾은 사람들이 너무 많아 한 시간씩 줄을 서야 하는 때도 있었습니다. 오랜 시간을 기다려서 가게에 들어온 손님들도 빨리 먹고 나간다며 삼십 분이 되지 않아 자리를 비웠습니다. 다 사장님이 치킨을 많이 팔게 해주려는 손님들의 응원과 배려였습니다. 심지어 돈을 담은 봉투를 몰래 가게에 놓고 도망치듯 떠나는 손님들도 있었습니다. 사장님은 에스엔에스에 앞으로도 최선을 다해 좋은 음식을 만들겠다라는 다짐을 밝히는 한편 또다시 찾아온 언론을 통해 형제를 꼭 다시 만나고 싶다며 눈물을 보이셨습니다. 아마 철인 칠 호 홍대점에는 앞으로도 오랫동안 많은 분이 줄을 서고 실제로 받지도 먹지도 않을 치킨 주문을 이어나갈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치킨이야말로 안 먹어도 배부른 치킨이 아닐까요? 오늘 저녁은 저 역시도 먹지 않을 치킨 주문이나 해볼까 합니다.